여러분은 어떤 일에 기쁨을 느끼시나요? 성취에서 기쁨을 느끼시는 분도 계실 것이고, 자녀가 좋은 성적을 받았을 때 기쁨을 느끼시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또 사랑하는 사람이나 친구들에게서 기쁨을 느끼시는 분도 있으시겠죠. 그런데 우리 삶에서 이 기쁨은 참으로 불꽃놀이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어떤 기쁨도 영원하지 않고 그저 한순간 환하게 빛났다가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찰나의 기쁨을 마음속에 깊이 간직하며 긴 어둠의 시간을 견디곤 합니다. 그것은 때로는 기억이라는 이름으로, 때로는 희망이라는 이름으로 우리 곁에 항상 같이 있죠. 하지만 빛이 밝을수록 어둠도 짙은 법입니다. 불꽃놀이처럼 강렬하게 타올랐던 기쁨은 어느 순간 우리를 깊은 어둠 속으로 밀어넣고 외로움과 공허함에 빠지게 만듭니다. 한때 영혼을 맹세했던 연인도 그 찬란했던 사랑도 어느새 차갑게 식어버리고 인생의 버팀목이었던 자녀들도 어느새 장성하여 우리의 곁을 떠납니다. 모두의 존경을 받던 CEO도 언젠가는 회사를 떠나야 하고 전 세계를 감동시키던 예술가도 늘 걸작만을 만들 수는 없는 법입니다. 제 대학 때 전공은 연극이었습니다. 친구들과 연극 연습을 하고 무대를 만들고 관객들 앞에서 공연을 하던 때의 그 설레임을, 그 찬란한 기쁨을 저는 지금도 너무나 선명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연이 끝나고 무대를 철거할 때의 그 허무함과 그 공허함, 그 또한 너무 선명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은 이처럼 찰나의 빛과 긴 어둠으로 채워져 있는 듯 합니다. 기쁨은 너무나 짧고 고독과 허무는 너무 길다는 생각이 듭니다. 나의 삶만이 그런 것이 아니라 부자도 유명인도 모두 그렇다는 것을 안다 해도 그것은 그저 상대적 위로일 뿐 삶의 절대적인 허무와 고독을 이겨낼 힘을 줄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얼마 전부터 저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무언가 놓치고 있다는 것 말입니다. 이것은 너무나 선명하고 너무나 확실해서 오히려 잘 보이지 않았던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삶이 어떤 상황에 처해 있다 해도 나에게는 우주가 선물해준 근원적인 기쁨이 있다는 것 말입니다. 그 기쁨은 늘 언제나 저와 함께 있었습니다. 그 어떤 고통 속에서도 내가 원한다면 그 기쁨을 느낄 수 있는 것이었죠. 그리고 다른 모든 것은 이 기쁨에 비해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바로 내가 존재한다는 기쁨입니다. 고통도, 허무도, 좌절도, 슬픔도 내가 존재하기 때문에 느낄 수 있습니다. 나의 모든 감정과 나의 모든 생각과 나의 모든 상황은 오로지 나의 존재 위에서만 가능합니다. 내가 존재한다는 기쁨은 그 누구도 그 어떤 것도 빼앗아갈 수 없습니다. 내가 존재한다는 기쁨은 태양과 같습니다. 밤이 되어 빛이 사라져도 우리는 태양이 사라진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아는 것처럼 존재의 기쁨 또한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을 굳게 믿을 수 있죠. 그리고 그 믿음은 모든 것을 이겨냅니다. 모든 것을 치유해냅니다. 이 영원하고 근원적인 기쁨은 우주가 우리에게 준 최고의 선물이죠. 지금 가만히 눈을 감고 자신이 존재한다는 것을 느껴보세요. 그리고 이 존재가 얼마나 아름답고 기쁜 일인지 느껴보세요. 내가 존재한다는 사실이 얼마나 경이롭고 감사한 일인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기까지 지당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